대한민국에는 2023년 기준으로 238개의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이 출렁다리들은 대부분 교통용보다는 관광객 유치를 목적으로 설치되었으며 2010년 이후 급격히 증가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출렁다리가 생기면서 희소성이 떨어져 방문객 수가 줄어들고 주변 상권 침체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역별로는 경북이 41개로 가장 많고 경남 40개, 강원 34개, 전남 23개 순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는 충남 논산에 위치한 탑정호 출렁다리입니다. 총 길이는 600m에 달하며 동양에서도 가장 긴 출렁다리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총 공사비는 국비 43억 원을 포함하여 총 158억 원이나 되는 금액입니다. 가장 짧은 출렁다리로 알려진 곳 중 하나는 충주 수주팔봉 출렁다리입니다. 이 다리의 길이는 47m로 매우 짧은 편입니다. 한탄강 주상절리 협곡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포천 한탄강 Y자형 출렁다리와 거창 우두산 Y자형 출렁다리는 중간 지지대가 없어 더욱 아찔함을 선사합니다.